이번에는 product DAO를 만들겠는데요. com example product 패키지에서 인터페이스로 만들겠습니다. 인터페이스에는 기본적으로 추상 함수들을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실습에 사용할 함수들입니다. 예, 상품 목록을 리턴할 함수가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상품 이름을 보내면 검색도 되고요. 상품 정보 추가, 상품 상세, 수정, 삭제, 첨부 파일에 그러니까 상품 코드를 보내주면 첨부 파일의 이름을 리턴하는 이런 함수를 만들 것이고요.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할 구현체 클래스를 만들겠는데요. 이름은 product DAO impl impl 인터페이스에 추가해서요. 방금 만든 product DAO를 선택하고 finish 하면은 예, 기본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죠. 그래서 implement product DAO implement 하고 이 인터페이스에 우리가 선언했던 함수들을 쭉 이렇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mybatis mapper를 호출할 수 있도록 기본 코드들을 작성할 텐데요. 먼저 repository 이게 있어야 됩니다. Repository라는 것은 저장소. 그래서 이 스프링 서버가 켜질 때 이 repository가 붙어 있는 이 annotation이 붙어 있는 이 클래스가 메모리에 올라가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autowired 해서 예, SQL 세션을 이제 연결을 시킬 것입니다. 이 SQL 세션은 우리가 product 애플리케이션에서 자, 이 bean으로 선언을 했었죠. 그러면 이 이름하고 여기하고 연결이 되는 것이죠. 이 함수 이름하고 SQL 세션하고요. 이름이 같고요. 이게 bean이 붙어 있으니까 서버가 켜질 때 메모리에 객체가 올라가 있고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주입을 하는 거죠. 의존관계 주입이요. 그러면 이 자체로는 null이지만 서버가 올라올 때 여기서 생성된 주소를 전달을 해줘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의존관계 주입이라고 하고요. 나머지 코드를 작성하겠는데요.
예, 전체 코드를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먼저 상품 리스트 같은 경우는 SQL session, 예, 이게 결국은 MyBatis mapper XML 속에 SQL 명령어들이 들어있죠. 예, 그게 호출될 것이고요. select list 하면은 예, 상품 레코드 리스트가 넘어오죠. 앞에 거는 예, XML 파일의 namespace, 뒤에는 ID, 예, 상품 번호, 상품 이름을 보내서 검색도 되게 할 것이고요. 추가, 상세, 상세는 레코드 한 개니까요. select 1으로 하게 됩니다. 상품 코드를 보내서 예, 레코드 한 개를 가져오게 되고요. 수정, 삭제, 또 첨부 파일 이름도 예, 레코드 한 개에서 정보를 가져오니까요. select 1으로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commit이 다 되기 때문에요. 예, commit을 하지 않더라도 코드에서 명시적으로 코드 commit하거나 close 하지 않더라도 예, auto commit에 auto close 다 처리가 됩니다. 예, 정리하면 인터페이스를 만들었고요. 인터페이스에 들어갈 함수들을 목록을 만들었고요. 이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는 구현체 클래스를 만든 거죠. 예, repository annotation 붙여야 되고요. 인터페이스를 implement해서 이 autowired 하게 되면 연결이 의존 관계에 주입이 되면서 연결이 되는 것이고요. 예, 상품 리스트, 상품 추가, 상품 상세, 수정, 삭제, 첨부 파일 이름을 리턴하는 코드를 만들었습니다.